두류공원.
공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류공원 이월 합치면 오십만 평입니다.
아.
도심에 이렇게 오십만 평의 공원이 있는 도시는 대구밖에 없습니다. 특히 우리 달서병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게 달서병 두류공원이 여러분들 지도를 딱 펴놓고 보면은 대구의 한가운데가 저 중구가 아닙니다. 달성군이 편입되면서 대구의 한가운데가 우리 달성공원이 있는 달서병이 한가운데입니다. 자, 한가운데에 있는 우리 달서병이 한가운데처럼 우뚝 솟은 발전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 주변을 한번 보십시오. 이 주변을. 저쪽이 이제 성당동, 본리동 이쪽이고요. 여기 지금 두류동 이쪽입니다. 이거 보면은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대구의 한가운데인 우리 달서병, 여기서부터 치면은 송현, 송현, 아, 두류동, 저기 성당동, 송현동, 볼동, 본리동, 감산동, 우리 동명으로 치면 여섯 개 아닙니까? 행정동은 여덟 개지만은 제일 지금 대구에서 낙후되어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일 인 가구가 사십한 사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대부분이 독거노인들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아까 제가 여기 잠깐 설명드렸듯이 이쪽 지역에 있는 학교들은 가보면 전교생이 신흥초등학교 요즘 마찬가지예요. 삼백육십 명인가 밖에 안 돼요. 신흥초등학교가. 이렇게 여러분들 다닐 때는 많았죠. 그죠? 근데 그러면 여기는 그렇게 계속 줄어듭니다. 근데 그래도 과밀학급이 있는 데가 어디냐면 본리동, 그 다음에 본리동하고 붙어있는 성당동 쪽, 성당초등학교, 본리초등학교, 이쪽에 있는 장기초등학교, 이쪽은 과밀학급입니다. 그러니까 왜 이럴까요? 이건 주거 환경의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본리동, 감산동, 성당동 그 일대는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성당 래미안부터 시작해서 우방 드림시티, 그 다음에 대우월드마크, 더샵, 이런 새로운 아파트들이 개발이 되면서 젊은 인구가 유입이 되는 겁니다. 젊은 인구가 유입이 돼서 아이들이 있고 학교 교육 환경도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우리 지역을 살리려면은 저는 주거 환경 개선이 빨리 되도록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 이, 누군지 부산시.
그래서 그렇게 하려면은 우리 도시 인프라를 새롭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공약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서대구 순환 모노레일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서대구 순환 모노레일은 서대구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와룡로를 타고 죽전 네거리, 그 다음에 본리 네거리, 본리 네거리에서 좌측으로 있는 도로가 구마로입니다. 구마로를 따라서 가면은 다 거기가 송현동, 그 다음에 성당동을 거쳐가는 데입니다. 그렇게 해서 저 서부정류장, 해서 다시 이 두류공원 이월드 사이길로 이렇게 빠져나와서 여기가 우리 칠 호 광장 됩니다. 칠 호 광장을 거쳐서 다시 북비산 네거리에서 서대구역으로 순환하는 이게 십삼 킬로미터 순환 모노레일입니다. 이 순환 모노레일을 내놓아야 지금 감산동, 본리동, 본동, 송현동, 선당동, 두류동 이쪽 지역에 주거 환경이 바뀌게 됩니다. 주거 환경이 바뀌면 젊은 사람들이 와서 삽니다. 그러면은 또 교육 환경도 우리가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은 아무리 신흥초등학교에 투자를 해도 아이들이 올 아이들이 없기 때문에 신흥초등학교를 더 부흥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 공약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또 이쪽 두류공원 일대가 굉장히 좋은 공원입니다. 도심에 오십만 평인데 마침 우리 여기가 두류정수장입니다. 두류정수장에 제가 재임 시절에 대구시장으로 있을 때 시청 청사를 일로 옮겨오기로 했지 않습니까? 여기가 사만 팔천 평입니다. 이 사만 팔천 평을 시청을 짓기로 한 거는 지금 동인동에 있는 것처럼 건물 하나 비축 세워가지고 공무원들만 근무하는 공간을 만들려고 한 게 사만 팔천 평 여기에다가 신청사가 들어서고 이 앞에는 공원과 광장과 문화시설과 그리고 상업시설이 어우러진 그런 시청 청사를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결정한 건데 제가 지금 결정해놓고 퇴임한 지 벌써 이 년이 됐는데 아직 아무런 움직임이 없습니다. 벌써 지금 제 계획대로, 제가 짜놓았던 계획대로라면은 저기가 땅을 파고 건물이 올라가야 될 시기인데 아직 설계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루빨리 이걸 착공시키고 제대로 신청사를 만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두류공원도 지금보다도 훨씬 수준 높은 공원으로 우리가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두류공원 신청사 이월드, 이월드 여러분, 이월드는 보배입니다. 우리가 이월드의 가치를 모르는데 작년에 이월드에 여러분 몇 명이 왔다 갔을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몇 명 정도 될 것 같아요. 삼백이십만이 작년에 이월드에 다녀왔습니다. 그 중에 십사만 명은 외국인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집객 효과가 있는 곳이 있는데 이 집객 효과를 우리 지역의 발전으로 전혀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요 뒤에 있는 신내당 시장, 젊음의 거리, 두류시장, 두류종합시장 전부 다 시장 기능들이 상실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집객 효과를 훨씬 더 높이고 여기에 오는 사람들이 이런 골목 상권과 전통시장과 우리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시키도록 하는 이 전체 그림, 이것이 이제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저 서대구 역사와 서, 서구, 서대구 역세권 개발과 더불어서 이쪽 서부 지역 일대가 달라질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보시면 이 건너편이 서구입니다. 저 내당동이거든요. 쭉 가면은 이제 저 서대구역으로 연결되는 도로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해야 대구가 저 수성구, 동구와 달서구, 서구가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돼 있는데 균형 발전을 하는 새로운 대구 시대를 우리가 맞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역적으로 보면은 어, 이런 일을 해야 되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제가 달서병에 출사표를 던졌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물론 이 일은 제 혼자 할 수 없습니다. 대구 국회의원들이 어깨동무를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 대구의 정치의 문제는 전부 지팔 지연들고 각계전투하는데 이래가지고는 되질 않습니다. 어, 우리가 지금 우리가 여기, 여기를 발전시키는 거는 어찌 보면 문화, 관광, 복합타운으로 발전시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여기에 공장을 유치할 수는 없습니다. 그죠? 공장은 어디에 해야 됩니까? 성서공단이 있고 달성의 국가산단이 있고 그런 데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국가, 달성의 국가산단에 좋은 기업들, 현대로보틱스나 뭐 이런 대기업들을 유치하는 거는 달서병 국회의원은 제 일이 아닐까요? 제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이 여기서 교육받고 취직을 하려면은 일자리는 그런데 좋은 기업들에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 대구는 내 지역, 네 지역이 없이 대구 국회의원들이 열두 명이 똘똘 뭉쳐서 일을 해야 대구가 발전하는 겁니다. 제가 지난 팔 년 동안 겪어보니까 우리 국회의원들이 지 나름대로는 바쁜데 같이 뭉쳐서 일을 할 줄 몰라요. 전부 지, 지역입니다. 지 지역만 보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우리 국회의원들이 원팀이 돼서 일하는 대구 정치를 바꾸는 일도 제가 국회에 들어가서 해야 될 일이라 여러분 이렇게 생각합니다.